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기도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히스기야 기도학교, 오늘 제팔 일째를 맞는 그런 날인데요. 오늘 저는 더위를 피해서 인근 모래 식당가와 그리고 놀이터가 같이 있는 이 공간에 나와서 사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이켜 생각해보니 육이오 동란을 겪었던 때가 바로 여름 한철이었고, 그 뜨거운 여름에 또는 그, 어, 추, 차가웠던 추웠던 그 겨울에 이 나라를 지키신 그런 국군장병, 어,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피난민들, 모든 고통당한 분들의 수고와 그 희생 위에 이 민족이 서 있음을 깨닫고, 그리고 오늘 기도를 시작하면서 오늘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를 본문으로 택하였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예, 그런 말이 있지요. 아, 바로 앗수르 제국의 산헤립 그 왕의 십팔만 오천 대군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온 예루살렘 백성의 몰살의 위기, 그때가 눈앞에 닥쳐오고 있었는데, 그런데 바로 히스기야 한 사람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옆으로 번지는 기도의 불길이었죠. 여러분, 존 낙스, 스코틀랜드의 낙스의 표현대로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라는 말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칠 절에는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라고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나라를 이기기도 하는 그 환경, 그 힘을 키우는 일이 될 것인데요. 여러분, 시대마다 암흑기, 바로 부흥이 사라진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기도하는 사람들조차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이 많지 않죠. 이러면 많은 사람이 낙심하게 됩니다.
초대교회가 소수의 사람들로서 제자들로 땅을 진동케 한 그런 교회가 된 비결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기도하는 사람들의 능력, 그 능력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의 주변이 어둡다고 해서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다. 나 혼자서라도 기도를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살아있는 기도, 그 기도는 세상을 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대로이죠. 제자들이 변화한 것은 그렇다면 언제였습니까? 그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였습니다. 왜 그렇죠? 그것은 바로 흘러넘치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겠습니까? 네, 기도의 삶이 있을 때입니다. 우리 주변이 어둡습니까? 침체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홀로서라도 홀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홀로 기도하는 그 한 사람에게 집중적으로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국가의 위기 앞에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는 혼자만의 기도에 머물지 않았죠. 처음에는 한 사람의 기도로 출발을 했지만 점차 주변의 그런 중신들, 사람들에게도 확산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선지자 이사야에게 가서, 가서 구원을 위한 기도를 부탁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생명이며 성도의 호흡과도 같은 것인데, 성도에게 바로 이 기도가 없다면 그러면 영적인 호흡, 생명이 끊어져서 죽은 것처럼 될 것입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하고 또 훈련되어져야 하고 그리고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성도는 살아날 것이고, 그리고 기도할 때에 교회와 가정은, 그리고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기도에는 크게 개인 기도와 합심 기도가 있는데 예수님은 이 두 가지 기도 모두를 가르치셨죠. 마태복음 육 장 육 절과 십팔 절, 십팔 장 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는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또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여러분, 우리 시험의 배후에는 마귀의 세력, 어둠의 영, 이 악한 세력, 이블 스피릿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 마귀의 세력을 구체적으로 묶어놓는 길, 꼼짝 못하게 결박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은 이 기도로서 이 마귀의 세력을 제압해야 합니다. 결박하는 것이죠. 기도의 능력은 바로 마귀의 본진을 박살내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묶는 일뿐만 아니라 푸는 일도 하게 되는데요. 마귀를 묶어버렸다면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풀어서 바로 자유롭게 활동하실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역사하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천국의 열쇠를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믿음과 순종으로 기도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복, 계획하신 기적들을 모두 체험하십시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좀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